그냥 집안에 두는 물건인데 이것 때문에 칠십 대 어르신이 평생 다리를 못 쓰게 됐습니다. 매일 보고 매일 쓰던 생활용품이 어느 날 갑자기 생명을 위협하는 흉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놀랍게도 국내외 응급의학 논문에서도 집 안 위험 물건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부상 원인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혼자 사는 집에서 절대 두면 안 되는 물건 세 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고 그 이유를 의학적으로 입증해 드리겠습니다. 중요한 얘기하기 전에 노후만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노후에 만세 부르며 살 수 있도록 매일 건강정보 받아가세요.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상준입니다. 해외 안전 가이드라인과 국내 연구 결과를 토대로 설명드릴 테니 여러분과 가족의 안전을 위해 꼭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왜 혼자 사는 집에 있는 물건들이 어르신에게 위험할까? 혼자 사는 어르신 댁을 가보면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생각보다 많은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매일 보고 매일 쓰는 물건들이라서 더 무섭습니다. 익숙하다는 이유로 경계심이 풀린 사이 그것들이 넘어짐과 다침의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점입니다. 나이가 들면 눈은 어두운 곳에서 잘 보이지 않고 작은 턱이나 바닥의 전선 같은 것도 놓치기 쉽습니다. 귀와 평형 감각이 둔해지면 갑자기 몸이 휘청할 수 있고 발이 걸려도 예전처럼 재빨리 중심을 잡지 못해 그대로 넘어집니다. 여기에 혈압약이나 수면제 같은 약 부작용이 더해지면 어지럼증이 심해져 위험이 커집니다. 두 번째, 집안의 구조와 물건이 함정이 되기도 합니다. 부드러운 발매트나 러그는 발끝에 걸리거나 미끄러지기 쉽고 바닥에 늘어진 전선이나 멀티탭은 작은 걸림돌이 됩니다. 바퀴가 달린 의자나 가벼운 테이블은 기대거나 앉을 때 밀려서 중심을 잃게 만들고 욕실 바닥에 남아있는 물기와 세제 잔여물은 비누칠한 것처럼 미끄럽게 변합니다. 세 번째, 혼자 있기 때문에 사고 후 대처가 늦어진다는 점입니다. 넘어지면 일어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고 휴대폰이 멀리 있다면 도움을 요청하기조차 어렵습니다. 특히 밤에 쓰러졌을 경우 아침까지 발견이 늦어져 탈수나 저체온증, 근육 손상 같은 심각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뼈가 부러지면 오래 누워 지내면서 폐렴이나 혈전 같은 합병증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평생 잘 써온 물건이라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문제입니다. 익숙한 물건이라고 해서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같은 물건에도 몸의 반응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제는 괜찮았던 것이 오늘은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혼자 사는 집에서는 작은 물건 하나가 생사를 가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반드시 치워야 할 세 가지 물건을 짚어드리고 왜 위험한지 의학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집안의 위험 물건이 단순히 넘어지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응급 상황에서 생명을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촉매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어르신의 몸은 젊을 때보다 훨씬 작은 충격에도 큰 손상을 입기 쉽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낙상 후 부상 악화의 원리입니다. 예를 들어 바닥에 깔린 작은 발매트에 발이 걸려 넘어졌다고 가정해 봅시다. 젊은 사람이라면 손으로 짚고 일어나지만 어르신은 뼈와 근육이 약해져 있어 손목 골절, 고관절 골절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고관절 골절은 한 번 다치면 수술이 필요하고 회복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면서 폐렴이나 혈전 같은 합병증으로 목숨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머리 부상의 위험입니다. 넘어지면서 머리를 부딪히면 뇌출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항응고제나 혈액순환 개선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작은 출혈도 멈추기 어려워 뇌 속에서 피가 번지면서 의식을 잃게 됩니다. 혼자 사는 경우 발견이 늦어지면 그 피해는 더 커집니다. 세 번째, 호흡과 심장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낙상이나 충격으로 갈비뼈가 부러지면 폐를 찌르거나 숨 쉴 때마다 극심한 통증이 생겨 호흡이 얕아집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폐렴이 빠르게 진행되거나 심장 기능이 약해져 급성 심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구조 지연과 골든타임 손실입니다. 응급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빨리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위험 물건 때문에 넘어져 움직이지 못하면 휴대폰이나 응급배를 잡으러 가는데 시간이 걸리고 이로 인해 뇌졸 중심정지의 골든타임을 놓치게 됩니다. 단 몇 분 차이로 회복 여부가 갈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들이 어떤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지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를 들어보면 훨씬 더 피부에 와 닿을 겁니다. 이제부터는 집안의 작은 물건 하나가 어떻게 큰 부상과 고립 상황을 만들었는지 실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여덟 살 김영희 어르신은 평소 허리와 무릎이 약해 천천히 걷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혼자 사는 집 거실 한쪽에는 수년째 쓰고 있는 작은 발판이 있었는데 높이가 애매하고 표면이 미끄러운 재질이어서 걸을 때마다 발끝이 살짝 걸리곤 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부엌에서 물을 떠와 거실로 걸어가던 중 그 발판 모서리에 발이 걸리며 몸이 앞으로 쏠렸습니다. 순간 손으로 짚을 곳이 없었고 그대로 바닥에 넘어지면서 엉덩이와 허벅지 뼈가 골절됐습니다. 충격으로 휴대폰은 멀리 떨어졌고 몸을 움직일 수 없어 전화를 걸 수 없었습니다.
당시 집에는 도움을 줄 사람이 없었고 이웃이 이상함을 느끼고 찾아오기까지 무려 여섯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 사이 통증과 저체온증이 심해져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수술이 불가피한 상태였고 회복에도 몇 달이 걸렸습니다. 이 사례는 단순히 발판 하나처럼 보이는 작은 물건이 혼자 사는 어르신에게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반사신경이 둔해지고 순간적으로 몸을 지탱하는 근육 힘도 떨어지기 때문에 집안의 작은 장애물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육십오 세 김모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김 어르신은 오래된 다세대 주택 이 층에 홀로 거주하고 계셨습니다. 평소 방 안과 거실의 가전제품 박스, 낡은 의자, 쓰지 않는 작은 테이블까지 언젠가 쓰겠지 하며 모아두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밤 아랫집에서 전기합선으로 불이 났습니다. 화재 경보음이 울리자 김 어르신은 급히 나가려 했지만 복도 쪽 출입문 앞이 잡동사니로 막혀 있었습니다. 박스와 의자가 뒤엉켜 통로가 좁아졌고 그 사이에 연기가 밀려들었습니다. 그 몇 초의 지연이 치명적이었습니다. 연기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퍼지고 숨이 막혀 방향 감각을 잃기 시작한 겁니다. 다행히 이웃의 도움으로 구조됐지만 연기를 많이 마셔 폐 손상과 기침이 몇 달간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집안에 쌓아둔 불필요한 물건들은 평소엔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비상 상황에서는 목숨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 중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는 이 물건이랑 수십 년을 함께 살았어. 아무 일 없었는데 뭘 치워. 젊었을 때도 문제 없었는데 지금도 괜찮지. 하지만 이 생각이 바로 가장 큰 위험입니다. 사고와 안전은 과거에 아무 일 없었다는 이유로 보장되지 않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몸의 변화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찾아오죠. 예를 들어 젊었을 땐 잘 보였던 작은 장애물도 지금은 시야가 좁아져 발끝이 먼저 걸릴 수 있습니다. 발이 걸리면 순식간에 몸이 앞으로 쏠리는데 젊었을 땐 반사적으로 손을 뻗어 몸을 지탱했지만 지금은 반사 속도가 느려지고 근력도 약해져 넘어지는 충격을 그대로 받게 됩니다. 또한 평생 써온 전기기구나 가구들도 시간이라는 적을 피할 수 없습니다. 전선 피복이 조금씩 갈라지고 나무 재질은 마르고 약해집니다. 전기 히터나 전기장판은 젊을 땐 따뜻함을 주는 고마운 친구였지만 지금은 순간의 스파크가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 잠재적 위험물입니다.
게다가 나이가 들면 부상 후 회복 속도가 크게 느려집니다. 단순히 발목을 삐는 사고도 치료 기간이 길어지고 집안에서 넘어져 골절이라도 생기면 몇 달 동안 움직이지 못해 근육이 빠르고 근육이 빠지면 면역력까지 떨어져 폐렴이나 다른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작은 사고가 건강을 송두리째 흔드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익숙하다고 안전한 것이 아니고 오래 썼다고 믿을 수 있는 것도 아니다. 과거의 안전이 오늘과 내일의 안전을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특히 혼자 사는 어르신 댁이라면 그 익숙함이 오히려 가장 큰 방심이자 함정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집에서 그건 위험하지 않아라고 생각하며 두고 있는 물건들 정말 괜찮은지 점검해 볼 차례입니다. 곧 이어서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는 위험 물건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집안에 두고도 전혀 위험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이게 왜 위험해? 나는 평생 써왔는데 아무 일 없었어. 라고 하시죠. 하지만 의료 현장에서 저는 이 세 가지 물건 때문에 응급실로 실려오는 어르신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첫째, 낡은 전기장판과 전기 히터입니다. 겨울철 추위를 막아주는 고마운 친구 같지만 오래된 제품은 내부 열선이 손상되거나 전선 피복이 벗겨져 작은 불꽃이 튀기 쉽습니다. 불은 순식간에 번지고 혼자 사는 집에서는 초기에 끄지 못해 큰 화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소방청 통계에 따르면 겨울철 주택 화재 원인 중 상당수가 이런 노후 전기기구에서 시작됩니다. 둘째, 낮고 불안정한 걸상이나 작은 발판입니다. 잠깐 올라가서 전등만 갈면 돼 라고 생각하고 쓰시지만 나이가 들면 균형 감각이 떨어지고 발목 힘이 약해집니다. 한번 삐끗하면 그대로 넘어져 골절로 이어지고 골절이 회복되기 전에 근육이 빠져 거동이 힘들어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특히 골반이나 대퇴골 골절은 노인 사망률을 크게 높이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셋째, 바닥에 깔린 헌 러그나 미끄러운 발판입니다. 겨울엔 바닥이 차갑다고 깔아두지만 모서리가 말려 있거나 바닥 고정이 약하면 발끝이 걸려 넘어질 위험이 큽니다. 특히 시력이 떨어지거나 조명이 어두운 집에서는 작은 모서리 하나가 넘어짐 사고의 방아쇠가 됩니다. 넘어짐이 단순한 타박상으로 끝나면 다행이지만 뇌출혈이나 척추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물건은 편리함 때문에 집안에 두지만 실제로는 혼자 사는 어르신들에게 치명적인 위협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사고는 절대 남의 일이 아닙니다. 의사로서 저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지금 당장 집안을 한번 돌아보셨으면 합니다. 곧 이어서 이런 위험 물건을 어떻게 안전하게 치우고 대체할 수 있는지 실천 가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전기장판, 불안정한 걸상은 러그, 이 세 가지는 그냥 버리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유와 대체 방법을 정확히 아셔야 아, 진짜 바꿔야겠다 하고 바로 행동으로 옮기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낡은 전기장판과 전기히터. 오래된 제품은 전선이 삭아 있거나 내부 열선이 끊어져 화재 위험이 높습니다. 특히 십 년 이상 된 제품이라면 안전검사 마크가 지금 기준에 맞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체 방법은 간단합니다. 온수매트나 전기 안전 인증받은 최신 전기장판으로 교체하세요. 그리고 매년 겨울이 시작되기 전 전선 피복 상태를 꼭 확인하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반드시 콘센트를 뽑아 두셔야 합니다. 두 번째, 낮고 불안정한 걸상이나 발판. 집안 전등 교체나 높은 선반 물건 꺼낼 때 쓰시죠? 하지만 균형 감각이 예전만 못한 상태에서 흔들리는 걸상은 넘어짐 사고의 직행 티켓입니다. 대체 방법은 손잡이가 달린 안정형 사다리나 벽에 고정된 접이식 발판을 사용하는 겁니다. 무엇보다 가능하면 높은 곳 물건을 꺼내는 일 자체를 줄이고 자주 쓰는 물건은 손이 닿는 위치에 두세요. 세 번째, 바닥에 헌 러그나 미끄러운 발판. 러그는 보온 효과도 있고 인테리어에도 좋지만 가장 위험한 건 모서리가 들린 상태입니다. 그 작은 모서리에 발끝이 걸려 넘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대체 방법은 미끄럼 방지 고무 러그나 바닥에 완전히 접착되는 카펫입니다. 만약 러그를 꼭 쓰고 싶다면 바닥에 단단히 고정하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함께 사용하세요. 이 세 가지 물건을 바꾸는 건 단순한 정리정돈이 아닙니다. 이건 생명을 지키는 안전준비입니다. 오늘 집안을 한 바퀴 돌면서 위험 물건을 발견하면 바로 메모하시고 이번 주 안에 정리하는 걸 목표로 하세요. 이제 다음으로 혼자 사는 집뿐 아니라 가족과 이웃의 집까지 안전하게 만드는 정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나 혼자만의 안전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생명까지 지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안전이라는 건 나만 잘 준비하면 된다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특히 아파트나 연립주택처럼 서로 가까이 사는 환경에서는 옆집이나 윗집에서 난 사고가 내 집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위험물건 정리법을 가족과 이웃에게도 알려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첫 번째, 가족 안전점검 데이 만들기. 한 달에 하루 자녀나 손주가 집에 오는 날을 안전점검 날로 정하세요. 전기제품, 바닥 러그, 걸상 상태를 함께 점검하면서 바꾸거나 버려야 할 물건을 체크합니다. 이때는 어르신 혼자 하지 말고 가족이 함께 참여해야 물건 옮길 때 다치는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웃과의 안전정보 나누기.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칠 때, 경로당에서 모였을 때, 혹은 동네 소모임에서 우리 집에 이런 물건이 위험하더라 하고 가볍게 이야기하세요. 이웃들이 관심을 가지면 서로의 집 상태를 점검해주는 안전 멘토 역할도 가능합니다. 특히 독거 어르신이 많은 지역은 이웃끼리 연락처를 공유해두면 응급 상황 시 골든타임을 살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공동공간 안전점검. 아파트 복도, 계단, 비상구에 놓인 물건들도 위험합니다. 불이 나거나 구조대가 들어올 때 길을 막는 짐, 오래된 가전제품 등은 관리사무소에 꼭 알려 정리하게 하세요. 이건 내 집뿐 아니라 건물 전체의 안전을 지키는 중요한 행동입니다. 이렇게 나에서 시작한 안전준비가 가족, 이웃, 그리고 마을 전체로 퍼져나가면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릴 뿐 아니라 우리가 사는 공간 전체를 더 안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일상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안전점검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매일 오 분이면 할 수 있고 평생 안전을 지켜주는 습관이 될 겁니다. 안전이라는 건 한 번 정리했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물건은 다시 쌓이고 전선은 시간이 지나면서 헐거워지고 몸 상태도 매일 달라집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점검 습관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점검 루틴은 하루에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아침에 일어나거나 저녁에 티비 보기 전에 잠깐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바닥과 통로 점검. 집안 바닥은 넘어짐 사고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방과 거실, 부엌, 화장실로 가는 길목을 쭉 훑어보세요. 카펫이나 러그가 들떠 있거나 전선이 바닥에 흩어져 있다면 그날 바로 고치거나 치우는 게 원칙입니다. 특히 침대 옆이나 화장실 입구는 새벽에 화장실 갈 때 사고가 많이 나는 구간이니 발에 걸리는 물건이 없는지 꼭 확인하세요.
두 번째, 전기가스 안전 확인. 전기 코드는 오래 쓰면 접촉 불량으로 불꽃이 튈 수 있고 가스밸브는 아주 조금만 열려 있어도 큰 사고로 이어집니다. 티비나 선풍기, 전기장판, 전자레인지 같은 제품은 사용하지 않을 땐 플러그를 뽑아두고 가스레인지는 사용 후 밸브를 잠갔는지 습관처럼 손으로 확인하세요. 특히 시력이 조금이라도 안 좋으신 어르신은 밸브 잠금 표시 스티커를 붙여두면 훨씬 안전합니다. 세 번째, 응급 연락망 확인. 응급 상황이 오면 누구에게 전화를 할 수 있느냐가 생사를 가릅니다. 휴대폰 속 연락처에 가족, 이웃, 그리고 일일구 번호가 바로 뜨도록 즐겨찾기에 넣어두세요. 그리고 응급카드에 혈액형, 복용 중인 약, 기저질환, 주치의 연락처를 적어서 냉장고 문에 붙여두면 구조대가 왔을 때 훨씬 빠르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조명 점검. 낮에는 괜찮아 보여도 밤이 되면 어두운 구역이 위험구역이 됩니다. 현관, 복도, 화장실, 부엌에 조명이 모두 잘 들어오는지 확인하고 전구가 어두워졌다면 바로 교체하세요. 센서 등을 설치하면 밤에 갑자기 일어나도 발을 헛디딜 위험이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 나만의 하루 오 분 점검표 만들기. 종이에 간단히 바닥, 전기, 가스, 연락망, 조명 이렇게 다섯 가지를 적고 하루에 한 번씩 체크해 보세요. 손주나 가족이 집에 왔을 때 같이 체크하면 혼자 사는 집도 훨씬 안전해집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이 쌓이면 여러분의 집은 사고가 일어날 확률이 거의 없는 안전한 집으로 변하게 됩니다. 한 번에 완벽하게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딱 한 가지씩만 시작해 보세요. 그게 일 년 후 여러분의 생명을 지켜줄 가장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혼자 사는 집, 특히 연세가 있으신 어르신 댁에는 사고를 부르는 물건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물건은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아 보이지만 응급 상황이 닥쳤을 때 여러분의 움직임을 방해하고 구조 속도를 늦추고 심지어는 생명을 위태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발에 걸릴 수 있는 낮은 가구나 러그. 두 번째, 통로를 막는 박스나 생활용품. 세 번째, 위험하게 노출된 전선과 전기 멀티탭. 이 세 가지만 치워도 집안 안전이 훨씬 높아집니다. 혹시 평생 써왔는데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사고는 준비된 사람에게는 피해가 작지만 준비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치명적입니다. 특히 혼자 사는 경우 쓰러졌을 때 일으켜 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작은 장애물 하나가 구조까지 걸리는 시간을 몇 배로 늘리고 골든타임을 완전히 놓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신 직후에 당장 집안을 한 바퀴 돌며 점검해 보셨으면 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 딱 한 가지 물건이라도 치우면 그게 바로 여러분의 생명보험이 됩니다. 그리고 혼자 사시지 않더라도 부모님 댁이나 친척, 이웃집에도 이 영상을 꼭 보여주세요. 특히 칠십 대, 팔십 대, 그리고 건강이 조금 약해진 분들이 계시다면 집안의 위험물건 점검이 그분들의 노후를 지키는 가장 값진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노후만세 채널은 어르신들의 건강, 안전, 행복한 노년을 위해 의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꼭 필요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가족 이웃에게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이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집이 언제나 안전하고 든든한 쉼터가 되길 바라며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노후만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